진짜 오늘은요 꼭 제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듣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정말 최고의 뮤지션 두 분 모셨습니다. 선우정아, 치즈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두 분 짜고 입고 왔어요. 너무 예뻐요.
네, 약간 흑과 백으로.
고맙습니다. 네.
흑과 백, 꽃으로.
네, 네, 꽃으로.
네.
혹시 두 분 제가 얼핏 들었는데 팀 짰다면서요, 둘이서.
아, <laughs>
네, 이게 팀복인데요.
오.
네. 저희 뭐 나름 장난 삼아 20cm라는 이름을
네?
네,
만들어서 팀을 꾸려보았습니다.
20cm.
네.
10cm도 아니고 왜 20cm예요?
저희 키 차이가 20cm. 네.
네. <laughs>
<laughs> 혜경 씨가 180 정도 되시고요.
<laughs>
제가 2m 됩니다.
아.
그 정도.
네.
<laughs>
아, 사실을 얘기하면 어떡해요, 2m인 걸.
아, 그니까요. 아, 너무.
제가 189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두 분 모두 이제 첫 곡으로 들려주셨던 곡 소개를 좀 들어볼까요?
아, 네. 첫 곡으로 들으셨던 곡은 그 치즈의 Mood Indigo라는 곡인데요.
네.
약간 그런 사랑스러운 느낌의 그런 밝은 노래입니다. 네. <laughs> 아, 이거 뭐라고 이게.
소개가 좀 너무 정확해요.
네. <laughs>
저희도 느꼈거든요. 무대 아, 사랑스럽고 되게 밝다라고
네.
그렇죠.
느꼈는데 정확하게 그 두 가지를 집어서 얘기해 주시네요.
예, 되게 긍정적인 네, 노래입니다.
네.
정아 씨 노래는 무슨 곡이었어요? 이게 요즘 난리더라고요. 막 효린의 방에 나오면서.
아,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느 날 방송에 이제 나왔다고 뭐 이렇게 그런 SNS에 올라오더라고요.
실검에 올라왔었어요. 봤어요?
아, 실검은 못 봤는데 SNS에 마침 제 이름을 검색을 하고 있었는데 누가 딱 올린 거예요. 거기 지금 선우정아 비온다 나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오늘 여기에 출연을 하게 된 거라 여러모로 아이유 씨한테 고맙고, 네, 제가 절을 해야죠.
<laughs> 아이고.
네, 삼보일배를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분.
<laughs>
너무 무서울 것 같지 않아요? 걸어다니는데 누가 계속 계속 이러고 뒤따라오면은. 아니, 두 분 이거 사실이에요?
네?
오디션 본 적 있어요? 기획사 오디션?
아, 네, 저는 초등학교 때 그런 걸그룹이 꿈이었었어요, 원래는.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기획사에 전화를 해서 네, 나 지금 오디션 보러 가겠다.
네네. 네. 초등학교 때.
네, 5학년 때.
그 기획사 계신 분 얼마나 당황했을까?
<laughs>
그래 와라. 그랬을 거 아니에요.
네, 결과는 이제 어머니가 좀 반대를 하셔가지고 네, 아쉽게.
그래서 너무 어리다. 정아 씨도 오디션을 봤어요?
예, 네, <laughs> 봤습니다. 가자마자 카메라 테스트를 시키는데 이마를 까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마, 왜냐면 얼굴을 이제 막 다 학교에서 찍고 들춰보고 옆 라인도 찍고 다 찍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그냥 적당히 까는 게 아니라 완전 이렇게 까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제 이마가 너무 넓거든요.
네.
그래서 멘탈이 산산조각 나서 노래는 네, 잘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노래도 잘 못했구나. 아니 근데 왠지 지금 거기서 되게 땅을 치고 지금 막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아, 절대
내가 저 보석들을 놓쳤구나 이러면서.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니야. 왜냐하면요. 제가 쫙 적어봤어요. 정화 씨가 작업했었던 뮤지션들 한번 볼게요. 프로듀서로 참여했었던 거. 2NE1, GDN탑, 정용화, EI, 에피톤 프로젝트, 토이, 오랜만에도 아이유, 이혜리, 박정현. 러브콜을 무지하게 많이 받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후회하겠어요. 정화 씨가 그럼 반대로 정화 씨가 러브콜 보내고 싶은 뮤지션 있어요 혹시?
네. 아, 저는 지코 씨가 너무 멋있어요. 그죠? 응, 다 멋있게 생각.
지코 멋있죠.
네, 그리고 저는 지코 씨한테 제가 프로듀싱을 당하고 싶어요. 응, 같이 해도
왜 이렇게 단어가 이상하게 들리지?
저는 그.